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천 년부터 현재까지 자서전 쓰기를 전문적으로 강의하고 있는 자서전 쓰기 전문 강사 민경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중년기 노년기 편 글감에 대한 질문을 알아보고 답변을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지금 공부하실 내용은 내 자서전 쓰기 실전북 팔 페이지에 나와 있는 질문이 되겠습니다. 취미생활로 즐긴 것은, 이것이 질문입니다. 중년기와 노년기에는 정신적인 활동이 매우 중요하죠. 자칫 잘못하면 의미 없는 일에 시간을 쏟아버리고 인생을 낭비해버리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취미 활동을 해야 합니다. 일에만 몰두해서 큰 일을 성취하는 것도 물론 좋지만 여가를 어떻게 즐기느냐 하는 것도 그에 못지않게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직장에서 은퇴한 노년기라면 취미 활동은 더욱 중요하겠죠. 자신은 어떤 취미 활동을 했는지 생각해보고 글로 정리해봅시다. 다음으로 생각해볼 질문은 내 자서전 쓰기 실전북 중년기 노년기 편 팔 페이지에 나와 있는 질문입니다. 중년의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의미 있었던 사람은 누구인가? 이것이 질문입니다. 중년에 만나는 사람으로부터 영향을 받아 자기의 인생이 달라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좋은 사람 혹은 나쁜 사람 혹은 아무 의미 없는 사람들과 만났다 헤어졌다를 반복하죠. 그러면 나를 아는 무수한 사람들이 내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들로부터 어떤 영향을 받았으며 내가 그들에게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를 생각해 보면 나에 대한 성찰이 저절로 이루어지겠죠. 그들과의 관계에서 내가 어떻게 행동했으며 그들은 내게 어떤 의미로 다가오는가를 진지하게 글로 써봅시다. 다음으로 생각해 볼 질문은 내 자서전 쓰기 실전북 중년기 노년기 편 구 페이지에 있는 질문입니다. 노후 대비 계획은 어떻게 세웠으며 어떤 실천을 했는가? 이것이 질문입니다. 노년을 대비해서 계획을 세우고 실천한 사람은 많지 않을 것이라고 봅니다. 요즘에 와서는 신세대 아빠들이 아이들과 놀아주기도 하고 캠핑을 다니면서 가족들과 시간도 함께 보내는 경우가 많지만 예전에 가부장적인 아버지들은 자녀들과 시간 보내는 것도 익숙하지가 않아서 서먹하기까지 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또 자녀들을 위해 온전히 희생해가면서 헌신했지만 정작 자신들을 위해서 모아둔 재산은 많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노후를 대비해서 나름대로 준비한 것이 있다면 그것에 대해 서술해보고, 만일 그렇지 않다면 앞으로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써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몇 가지 질문들을 살펴봤는데요. 어렴풋하게 생각나지만 이런 기억의 조각들을 짜맞추다 보면 훌륭한 글감들이 모이게 될 것입니다. 그 글감들을 활용해서 멋진 글을 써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좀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